성경으로 한자를 푸는 대구의 오집사입니다. 오늘은 무리중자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얼마 전에 제가 무리중자 설명했죠. 여기서 요거하고 좀 모양이 비슷해 보입니다. 여기 사람 인자가 보이죠. 자, 하나님이신데 뚫리셨고 그분이 죽으셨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머리털보다 많은 사람들이 애워쌌고 그분이 피를 흘렸다 말했죠. 자, 요것은 더 쉽게 되어 있습니다. 인자가 죽으실 때 곁에 사람들이 서 있었다, 무리들이 서 있었다는, 악한 무리가 서 있었다는 거죠. 그들이 꾀를 내어서 죽이고자 하였다. 그래서 그물을 쳤다라는 거죠. 자, 그물이 눈목자 누웠죠. 그래서 눈이라는 의미가 있고 그물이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 죽으신 인자가 그의 눈이 뭡니까? 성령이죠. 성령은 뭐죠? 비둘기죠. 그 비둘기 같은 영이 떠나셨다라는 거죠. 그럼 비둘기 새를 잡는 도구가 무엇입니까? 그물이죠. 또 여기서 누부분에서 여기서 보면 날일자가 누운 것이 보입니다. 해가 빛을 잃는 어두운 날, 해가 어둠이 임할 때에, 빛을 잃고 어둠이 임할 때에 많은 무리가 있다라는 거죠. 심판의 날에 많은 무리들이 있다라고 요엘서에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죠. 그래서 고자를 보면은 날일자와 사람이 세 명이 서 있습니다. 자, 그런 거의 변형이라고 볼 수가 있죠. 그렇지만 그것을 변형시키면서 하나님 예수님이 인자가 죽을 때 많은 사람들이 있었는데 이 사람들이 그물을 치고 그분의 영이 눈이신 성령이 떠나게 하였다, 이런 내용이죠. 자, 그것을 하나씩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자기 땅에 인자로서 오셨다. 인간으로서 오셨다. 사람의 형체를 입고 오셨다. 제가 사람 인자 설명한 거 봐주십시오. 백성들을 살피러 오셨다. 눈목자죠. 악한 무리가 많은 황소와 바산의 소와 같고 개 같은 자들이, 벌떼와 같은 자들이 하나님의 아들을 수족을 찔러, 자, 하나님이신 분을 수족을 찔러서 뚫을 곤자가 되죠. 십자가에 달아 죽게 하였다. 그래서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냐 하고 이야기를 하죠. 그리고 말합니다. 이 사람이 정녕 하나님의 아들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때 옆에 사람들이 서 있는 것이 보이시죠? 십자가에 뚫리시고 죽으시는 인자가 보이시죠? 그들이 계획을 죽이고자 꾀하여서 그물을 쳐서 죽이고자 하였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그분이 인자가 어떻게 됩니까? 번제단에 그물이 있죠. 그물 위에 제물처럼 되셨고 성전 기둥에 그 야긴과 보아스죠. 그물에 쌓인 기둥머리처럼 해와 같이 동그란 것이 그물에 쌓여져 있죠. 되셨습니다. 해가 빛을 잃고 어둠이 온 땅에 임했을 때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습니까?
사람의 비방거리요 백성의 조롱거리가 되었습니다. 자, 예수님께서 죽으시면서 아버지 나를 내 영혼을 구원하여 주십시오. 대적이 친 비밀이 친 그물에서 구원하여 주십시오. 이 사람들의 비방거리가 되었습니다. 백성의 조롱거리가 되었습니다. 라는 것이 이제 그림으로 보여지십니까? 예, 그래서 백성이라는 뜻이 있습니다. 내가 무리의 비방을 들음으로 사방이 두려움으로 감쌌습니다. 비밀이 친 그물에서 빼내 주십시오. 자, 인자가 죽으시면 십자가에 달려서 죽으시면서 사람들의 무리에 사이 가지고 악한 무리들이 수족을 찔러서 죽게 했을 때 비밀이 친 그물에서 빼내 주십시오. 무리의 비방을 들음으로 사방의 두려움이 감쌌습니다. 이야기하는 것이 보이십니까? 영혼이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합니다. 자, 인자의 눈은 뭡니까? 그분의 성령이다, 일곱 영이다 라고 표현을 하고 있죠. 계시록에요. 크게 부르짖으셨습니다. 부르짖을 혼자가 보이죠. 그죠? 자, 해가 빛을 잃을 때 그분이 부르짖는 거죠. 자, 영혼이 떠나셨습니다. 근심 때문에 눈과 영혼과 몸이 쇠합니다. 눈이 육체적인 눈과 영혼의 눈이죠. 그 성령이죠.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이 비둘기 같으신 영이 잡히는 것이 그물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높은 곳에서 오른손을 구원하여 주십시오. 백성의 죄와 옆에 있는 이 무리들, 나를 죽이는 약한 무리들의 죄와 허물 때문에 죄를 담당하시고, 영혼을, 이 인자가 영혼을 속건제물로, 그 눈이 속건제물로 드리는 거죠. 그래서 삼손이 눈이 뽑히는 것입니다. 영혼을 속건제물로 드림으로 기쁘신 뜻을 성취하셨습니다. 이미 죽은 것을 보고 사람들이 창으로 옆구리를 찔렀습니다. 이분이 죽으셨을 때 이 사람들이 보고 눈으로 보고 찔렀다는, 그물 친 자들이 눈으로 보고 찔렀다라는 거죠. 그물을 버리고 쫓은 요한이 또 옆에 서 있었죠. 그물과 관련된 사람이 있었다는 거죠. 그 그물을 버리고 아버지를 버리고 배를 버리고 쫓던 요한이 이것을 보고 증언하였습니다. 그리고 찌른 자가 또 보았습니다. 백부장과 군인들이 된 일을 보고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다, 정령의이다 말을 하였습니다. 구경하러 모인 무리가 있었는데 옆에 또 사람들이 구경하던 무리가 또 있었지요. 그 된 일을 보고 다 가슴을 치고 돌아가고 예수를 아는 자들과 갈릴리로부터 따라온 쫓을 종자가 또 보입니다. 그죠? 쫓아온 여자들도 다 멀리서 서서 이 일을 보았습니다. 그래서 백성과 가슴을 치며 슬피 우는 여자의 큰 무리가 따라왔다라고 누가복음 표현하고 있죠. 그 따라왔던 무리들이 이 인자가 죽는 것을 눈으로 보았다라는 거죠. 그분은 인자는 그물에 놓여져 있는 제물처럼 십자가에 달려서 죽으셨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무리 백성입니다. 자, 악한 무리가 어떡합니까? 다 피를 흘리려고 매복하며 각기 그물로 형제를 잡으려고, 비둘기와 사슴과 같은 형제를 잡으려고 하고라는.
그래서 이게 무리 중자를 그대로 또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인자가 죽으셨습니다. 십자가에 달려 죽었습니다. 사람들에 의해서 수족이 뚫리셔서 죽으셨습니다. 그들의 그물과 같은 계략에 잡혀서 죽었습니다. 그분이 제물에 달려있는 제물의 그 제단에 있는 그물에 놓여있는 양과 같이 비둘기 같이 놓여져 있습니다. 그때 사람들이 보면서 이 사람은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다 했던 무리들이 있었습니다. 가슴을 치고 슬피우며 따라온 여자들의 무리가 있었고 가슴을 치며 돌아가는 무리들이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말합니다. 자기 이분을, 인자를 하나님의 아들로 믿는 무리들은 구원하여 주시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악한 무리들은, 개 같은 무리들은 하나님께서 멸망시키신다는 것이 성경의 내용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시고 구원받으시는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제 강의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